29명의 희생자를 낸 충북 제천시 노블 휘트니스 앤스파, 옛 부손스포리움의 소방안전관리를 최근까지 전 건물주 아들이 해온 것으로 드러났다. 충북도 소방본부는 지난 8월 현 소유주인 이아무개 53 씨가 경매로 건물을 매입하기 전까지는 이전 소유자인 씨의 아들이 소방안전관리를 했다고 25일 밝혔다. 건물을 사들인 이 씨는 외부 소방업체에 소방안전관리를 맡겼지만 적어도 4개월 전까지는 건물주 아들이 소방점검을 하면서 소방관리가 부실했다는 의혹이 나오고 있다. 실제 소방안전관리자 씨가 지난해 8월 제출한 2016년도 소방안전점검 보고서를 보면 소화기 충압 필요, 비상조명 등 교체 등만 지적됐다. 피난시설 간이 완강기와 경보설비, 스프링클러 등 소방설비 대부분은 이상 없음이었다. 제천소방서는 이 보고서에 따라 시정명령을 내렸다. 이번 화재 당시 합동 감식 등을 통해 스프링클러, 비상구 관리 등의 문제점이 드러난 만큼 아들을 통한 점검이 부실했다는 지적이 나온다. 실제 소방안전점검은 업체 건물주 등이 가족 등에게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따게 한 뒤 셀프 점검을 하기도 한다. 류광희 충북도 소방본부 대응과장은 소방안전관리자가 안전점검 보고서를 내면 소방서는 시정명령을 내린 뒤 이행 확인을 한다. 다만 제대로 점검하지 않거나 거짓 점검을 하면 과태료 등을 매기는 형태다. 자율 점검을 하게 하되 책임을 강화하는 의도라고 밝혔다. 지금 건물주 이 씨는 지난 8월 건물을 사들이면서 외부 전문업체에 소방안전점검을 맡겼다. 이 업체가 지난달 점검한 것을 보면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 소화기 불량, 화재 감지기 작동 불량, 피난 유도 등 불량 등 무더기 불량이 나왔다. 이 업체는 이 보고서를 아직 소방서에 제출하지 않았다. 이전부터 소방 점검을 제대로 한 뒤 시정 조처가 있었다면 대형 참사를 막을 수도 있었다는 지적이 나온다. 오윤주 기자 sting@hani.co.kr.